안녕하십니까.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. 오늘은 냉동창고 매니폴드 게이지를 보고 이 적정 압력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컴프레셔는 에이치알엠 공삼팔 티 구 엘티 육 에퍼스 삼 마력 삼백팔십 볼트 삼상 삼 마력, 냉매는 알 투 타입이고요. 오일은 알칼리 벤젠 일 점 일 리터인데 여기다 미네랄을 이십 퍼센트 이백이십 씨씨 넣고요. 폴리에스터 소니스 삼디에스, 어, 약 삼백 씨씨를 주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알칼리 벤젠, 미네랄, 폴리에스터가 섞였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기 위해서 했고요. 응축기 삼 마력, 쿨러는 경동 삼 마력 유니트 쿨러입니다. 냉매는 알 사공사가 들어가 있고요. 현재 냉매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보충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고압은 어떻게 볼 거냐? 여기가 지금 약 한 삼십 도 정도, 삼십 점 팔인가 나옵니다. 인터넷상에. 그럼 외기온도 더하기 십오는 약 사십육 도 정도 나와야겠죠. 현재 알 사공사가 고압은 빨간색 일삼사, 검은색 이십이, 그 세 번째 빨간색이 사공사 쭉 따라가니까 약 한 사십삼 도 정도 됩니다. 사십삼 도, 사십삼 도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약 삼 도 정도 낮죠. 그 다음에 저압은 얼마를 볼 거냐. 이 냉장고 이십일 점 사 도 빼기 십. 그러면 그보다 십 도가 낮아야죠. 삼십일 점 사 도. 현재는, 어, 저압은 밑에가 일삼사, 이십이, 세 번째 청색이 보니까 약 삼십, 마이너스 삼십, 한 사 도 정도 됩니다. 자, 고압은 약간 낮고 저압도 낮죠? 자, 이십일 점 오 도고요. 자, 그러면 토출가스 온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토출가스 온도는 백 도, 흡입가스 온도는 마이너스 이십일 점 일 도니까 과열도는 삼십삼 도, 어, 삼십삼 빼기 이십이 점 일이니까 에, 약 십 점 구 도 정도, 십 점 팔 정도 되고요. 어, 현재, 어, 냉매액의 온도는 사십삼 도인데, 어, 액관의 온도는 삼십팔 점 오 도니까 약 한 오 도 정도밖에, 에, 과냉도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과열도, 과냉도, 어, 토출가스 온도나, 어, 고압, 저압을 보면 약간 냉매량이 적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, 어, 사공사 냉매를 지금 주입을 조금 해보겠습니다. 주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영 점, 영 점 조정됐고요. 영 점 조정됐고 주입을 해보겠습니다.
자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그럽니다. 조금 주입을 하고 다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냉매는 지금 약 한 육백 그램 정도 추가 주입됐고요. 토출가스 온도가 구십팔 도로 내려왔고, 흡입가스 온도 배관이 마이너스 이십사 점 육이니까 삼십 한 사 도 정도 됩니다. 이 게이지상 삼십사 도니까 과열도는 한 십 도 정도 됐고, 과냉도는 지금 사십삼 도, 사십삼 도에서 삼십팔 도니까 한 오 도 정도. 과냉도는 오 도, 과열도는 십 도, 그 다음에 토출가스 온도는 구십칠 도. 그래서, 어, 저압은 냉장고 온도 빼기 한 십이 도 정도의 지금 압력으로 가고요. 어, 고압은 외기온도 더하기 한 십이 도 정도 가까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, 현재, 어, 온도가 내부가 지금, 어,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. 물, 물을 지금 얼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고요. 자, 그래서 현재는, 어, 토출가스 온도 구십칠 도, 흡입가스 온도는 약, 예, 과열도는 한 구 도 정도 되고요. 액관의 과냉도는 한 오 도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액관의 과냉도는 오 도, 흡입가스 과열도는 한 구 도, 토출가스 온도는 구십칠 도고요. 현재 요 상태로 보면 콤프레셔 흡입 배관까지는 얼어있고, 여기 손 만져보면, 이렇게 손, 손을 만져보면 아주 여기는 차갑습니다. 이거는 아주 차갑고요. 이렇게 모가지 짚으면 아주 차갑습니다. 지금 이 상태로 보고 한번 테스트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냉매는 지금 총 하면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삼 킬로그램. 삼마력 응축기, 삼마력 압축기, 삼마력 유니트 쿨러 사공사 삼 킬로그램 정도 들어갔습니다. 총 냉매량이 삼 킬로그램. 이상입니다.